공무변처에 들어 머뭅니다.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그 경지가 있든지 간에 그 방법대로 그 경지를 정신의 몸으로 체험하여 머물고, 그리고 그는 통찰지로 그것을 꿰뚫어 합니다. 도반이여, 이것이 양면으로 해탈한 자라고 세존께서는 방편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공무변처는 색계사선 이후에 무색계 사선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공간이 무변, 한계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상을 하게 되면 마음의 공간이 한없이 넓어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곳에서도 이게 선정이기 때문에, 선이기 때문에 사마디하고, 그럼 사마디를 통해서 탐욕과 분노가 없어지고 심해탈, 그리고 빠냐, 통찰지를 통해서 치, 미망, 미혹된 망상이 없어져서 양면으로 해탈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방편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식무변처, 이 식무변처라는 것은 우리의 의식이 무변, 끝이 없다는 겁니다. 명상을 하게 되면 expansion of consciousness, 의식의 팽창이 일어납니다. 그 의식 속에서는 무소유처, nothingness, nothing, 아무것도 거기에는 없습니다. 비상 비비상처, 아무것도 없는데 비상, 이 상이라는 것은 싼냐입니다. 싼냐, 지각, 지각이나 인식을 말하는데 이 지각이나 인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그러한 미묘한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것도 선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사마디를 통해서 심해탈, 탐욕과 그리고 분노에서 해탈하고, 그것은 뿌리가 치, 치라는 것은 미망, 미혹된 망상인데 그것은 통찰지로 해탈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비상 비비상처도 방편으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도반이요. 비구는 일체 비상 비비상처를 완전히 초월하여 상수멸에 들어 머뭅니다. 그리고 그는 통찰지로서 사성제를 본 뒤 번뇌를 남김없이 소멸합니다. 빠냐야 짜사디스와 아사와 파리키나 혼티, and having seen with wisdom His taints are utterly destroyed. 다시 도반이여 비구는 일체 비상 비비상처 무색계의 마지막입니다. 인식이나 지각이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아닌 미미한 상태로 완전히 초월하여 상수멸. 이 상수멸이라는 것은 상이 바로 지각, 인식이고 싼냐입니다. 그리고 수라는 것은 느낌입니다. 느낌은 웨다나 느낌인데 상수멸에 들어 머뭅니다. 그리고 그는 통찰지로 사성제를 본 뒤, 즉 통찰지로 통찰한 뒤에 번뇌, 이 번뇌가 바로 탐진치입니다. 번뇌를 남김없이 소멸한다. 이 탐진은 심해탈이고 치는 해해탈이 됩니다. 그런데 이 탐진의 뿌리가 치기 때문에 이 치를 빼놓고 탐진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봐도 심해탈과 해해탈, 즉 사마디와 반야가 동시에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근데 이 지각과 인식, 상수멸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나라고 말할 때 혹은 나의 자라고 말할 때 나는 곧 오온입니다. 오온이라는 것은 색, 수, 상, 행식인데 여기서 상수멸이라는 것은 오온을 이루는 수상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온에서 가장 미미한 부분인 느낌과 인식이나 지각, 수상이 없어지면 삼온밖에 남지 않는데 삼온으로는 나를 구성할 수가 없습니다. 이 나가 뭐냐면 탐진치를 가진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온이 없어지면서 오온이 구성되지 않으면서 나를 구성하고 있는 탐진치도 자동적으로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수멸에서 방편 없이 확정적으로 여기서 바로 해탈과 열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빠냐야 통찰지로 빠냐의 국격입니다. 짜싸 그것을 디스와 This one 절대 분사를 썼습니다. 본 뒤, 보고 나서, 영어로는 having seen, 완료 분사구문, 이 완료 분사구문이 빨리어의 절대 분사와 같습니다. With wisdom, 통찰지로 보고 나서, 통찰지로 본 뒤 번뇌를 남김없이 소멸한다. 왜 번뇌를 남김없이 소멸하게 되냐면 이 통찰지가 보는 것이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 삼법인을 통찰하는 건데, 무상고 무아, 무아라는 것은 이 탐진치에 이 치를 없앱니다. 치를 없애면 치를 뿌리로 해서 생기는 탐진, 탐진도 자동적으로 없어진다. 탐진이 없어지는 것을 심해탈, 그리고 치가 없어지는 것을 해탈이라고 하니까, 즉 양면해탈이 상수멸에서 비방편으로 방편 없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빠냐야 통찰지로 짜싸, 그것을 디스와 보고, 아사와, 아사와는 이렇게 뒤에 와를 장문 써가지고 복수로 씁니다. 번뇌들입니다. 탐진치. 원래는 감각적 욕망의 번뇌, 존재의 번뇌, 무명의 번뇌인데, 이 감각적 욕망의 번뇌 그리고 존재의 번뇌가 탐이고, 탐이 있으면 옆에 진이 항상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명의 번뇌가 바로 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번뇌나 낄레사 오염원이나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찰지로 무상고 무아를 통찰하면 번뇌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것도 어떻게 없어지냐면 빠리, 두루두루, 키난 없어지는 거니까 빠리키나 혼티, 남김없이 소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And 그리고 having seen with wisdom, 통찰지로 보고 나서 his taints, 이 taint가 바로 번뇌입니다. 우리가 오염원 할 때는 defilement를 쓰는데 같은 말입니다. 그의 번뇌가 utterly, utterly는 totally, completely, 완전히 destroyed, 파괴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그 경지가 있든지 간에 그 방법대로 그 경지를 정신의 몸으로 체험하여 머물고, 그리고 그는 통찰지로 그것을 꿰뚫어 압니다. 도반이여, 이것이 양면으로 해탈한 자라고 세존께서는 방편 없이 비방편으로, 즉 완결된 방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방편으로는 니빠리야예나인데 이 빠리야야가 방편이란 뜻이고 닙이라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Without 아니면 none, 비할 때. 그래서 in a none, 이 none이 바로 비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방편으로, 그러니까 방편이 아닌 것으로, 방편 없이, 그 얘기는 임시적으로가 아니라 확정적으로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